을유다. 신비의 을유를 받았다. 여기 지금 여기 내 마음속에 심중의 뜻을 그대로 뭡니까? 내어놓아서 저기야 큰 내 품에 이었으면 끝내주겠는데 땅바닥을 딱 보니까 절이다. 절은 뭡니까? 결국은 내가 봐서는 결국 비급에 에워싸인 모양이다. 이 사람도 결국은 내게 건너올 수 없는 모양이다. 만약에 묘가 왔다면 이거는 왔다 그러죠. 옷 벗어야죠. 승복 벗고 난 대장이다. 이라고 말 아사라 하고 가버려야 되지. 그런데 을만 왔을 때는 정신적인 방황을 하고 어, 그 그친다. 이런 것이 예, 재근 또는 재기, 재물의 뿌리가 남아있을 때, 재기가 두출되었을 때, 그 법정 스님이 그 글 써놓은 것 중에 자기도 한번 정신적으로 여자 때문에 대단히 방황했던 시절이 있었다. 자기 절에, 그래서 그 절에 있으면 수녀들이 물론 많이 옵니다. 수녀들, 수녀가 누가 한 명 왔는데, 어느 그, 그 수녀하고 딱 눈이 맞췄는데, 저건 내 거다. 이게 자기 머릿속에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 년을 자기가 그 여자의 그걸 잊지 못하고 지내고 나서 후일 지지가 바뀌고 다시 만나가지고 지지가 바뀌고 다시 만나가지고 그 여자한테 사실을 이야기했더니 그 수녀도 어, 사실은 정신적으로 너무너무 그랬었다. 이런 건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게 병화가 이런, 이런 모양 갖춰져 있었을 때 예, 미중의 을목은 어차피 내 비록 내 치마폭에 엮고 살긴 하지만 요건 언제든지 배신을 띄울 수 있는 몸이다. 그리고 내게는 어차피 처중으로 그리고 내가 안고 살지라도 내게 백 퍼센트 흑속은 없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아, 인중에 병화가 내 영원한 정신적인 짝이다. 그런데 이제 병년을 만났을 때, 예를 들어서 병년을 만났다. 근데 땅바닥은 병화가 내게 올 건너올 수 있는 반석을 안고 있더라. 그래서 이럴 때는 정신적으로는 내게 한없이 뭡니까? 자기가 갈구했다 하더라도 땅바닥은 뭐 겁재가 받아야죠. 그것도 내 거 안 된다 말이죠. 이럴 때 이제 정신적인 거죠. 그게 예, 아주 이제 옛날 과거 책들을 보면은 대부분 그 운을 논할 때, 운을 논할 때, 그 갑자를 논한다 또는 갑자를 뭐 대운이라 합시다. 이 대운을 논할 때도 예, 제가 그 이렇게 수업을 해드린 내용들하고 그 사고를 많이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제가 주로 이 자수라고 하는 겨울 골목을 제가 주로 강조해서 수업을 해나가는데, 책의 설명들은 이 각도 굉장히 중시하는 것이 중요해요. 근데 그 책에 나와 있는 사주들은 정신적으로도 발달되어 있는 지도자적인 사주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럼 지도적인 또는 사주가 격이 청한 사주들은 이 정신적인 요소에 의해서도 인생의 어떤 전병이 대단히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 우리 그 명리책에는 과거의 명리책에 보면 전부 다, 다 아, 갑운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변하고 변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이렇게 천간의 글자에 의해서 인생에 어떤 큰 전변을 맞이하는 그런 자기 삶을 뒤바꾸는 사람은 약 십분의 이 정도 됩니다. 십분의 이. 나머지 십분의 팔은 노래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결국은 지지가 돌아가는 어떤 힘대로 그 현실 상황 속에서 끌려가면서 산다는 것이죠. 이런 사주들은 정치인이라든지 격폭이 상당히 좀 청하거나 맑은 사주. 정치인이 다 맑은 건 아닙니다. 다 고단수 사기꾼이죠. 근데 고단수일 경우에는 요 배를 딱 얘가 맑아. 고단수가 아니고 보통 사람들은 이게 그냥 맑아. 지지의 힘을 힘과 현상을 보면 팔 대 이 정도로 해요. 그러니까 음, 사주에서도 대체로 이 피라미드는 어차피 우리가 어, 물질적인 행복, 현실적인 음, 현상으로서의 행복, 요게 팔이고 요게 이입니다. 팔 대 이 정도예요. 이의, 이의 형이상학적인 존재들하고 팔의 형이상학적인 존재들이 서로 뒤섞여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꼭 뭡니까? 부하다는 말은 아니죠. 부자 되는 거는 요게 있다. 부자 되는 것은. 그리고 어, 귀하는 것은 대체로 여기에 있고, 그 귀를 과거사에는 목숨보다 소중히 있는 명분의 시대이기 때문에 예, 천간에 의해서 갑을 만났기 때문에 됐는데 왜 그 청하신을 그렇게 강조를 안 했느냐? 바로 그 과거사회와 휘둘려서 대체해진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 이런 경우에 이제 현대사회에서의 해석은 변화가 왔다. 왔을 때에 만약에 오다면 요거는 가가면 바로 개번해가 끌어안아 버리죠. 그냥 데리고 데리고 올 수 있는 조건을 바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저런 것이 왔을 때는 조금 정신적인 당황만 하고 치우는, 또 정신적인 방향으로 행동에 옮기더라도 요, 요놈 때문에 인생을 던지는 사람은 참 순수한 사람입니다. 요놈 때문에 그녀를 쫓아가봤더니 결국은 무심하가 있더라. 그것까지 확인하는 과정까지 하는 사람은 순수한, 그래서 정신적인 것에 의해서 삶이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럼 요새 뭐 이래 합니까? 내과 이런 제품 빨빨 제끼고 바쁜 시대에 땅바닥에 있는 거 가지고 무조건 막, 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밖으로는 아, 고상한 제사다. 그리고 아랫도리는 결국은 막, 탁자가 성추행에 샀다. <laughs> 전부 윗도리 아랫도리가 따로 돌아가 있다. 윗도리는 윗도리 되고 아랫도리는 아랫도리 되고 따로 돌아가.
자, 봅시다. 술인의 길은 술인의, 뭐 술이라는 것은 여기서 꼭 뭐 예술이라는 측면이 아니고, 아, 상관이나 식신이라고 하는 재능의 창고다. 이게 재인의 길이라고 이렇게 봐도 되겠죠, 이게. 재인이다 보기도 되고, 술은 뭐, 제가 우리 현실적으로 나타난 모양은 술이니까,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길이에요. 그래서, 예, 식신이 재를 생했느냐, 식신이 재를 생했느냐라고 하는 관찰해 보면, 이 사람이 술인으로서 어떤 메커니즘, 술, 산술이 됐든, 산, 산술이 됐든, 기술이 됐든, 예술이 됐든, 그런 대로 성공이 있을 것이냐를 확인하는 거죠. 자, 그 다음, 그, 첫 번째 사주 한번 봐보세요. 경인, 임오, 임진, 예, 계묘 이렇게 있죠. 그 팔자에서는 관과 인을 제일 먼저 관찰합시다. 아까 공부를 했으니까. 예, 관과 인은, 관은 뭡니까? 관은, 어, 시, 저, 일지에 있고, 일수는 떨어져 가지고 있죠. 그래서 관과 인을 채택하기가 상당히 조건이 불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관과 인을 쫓아갈 것이냐, 아니냐를 힘으로써 유지해야 되는데, 천간을 잘 보면 경금, 임수, 임수, 계수, 그 다음에 일지의 진토라고 하는 벽이 있어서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재를 한번 끌고 가봤으면 좋겠다 라는 말이죠. 근데 그 오월에 보니까 오화가 정재가 부담 없이 생긴 놈이 하나 있죠. 만약에 편재라면, 편재라면 힘이 약해서 여러 가지 방, 방법을 강구했어야 되겠죠. 근데 월에 있는 정재인데 그 정재가 어떻습니까? 뿌리를 가지고 있죠. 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습니까? 아름답습니까? 안 아름답습니까? 식신이 재를 어, 잘 어, 도와주고 있죠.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어, 심한하고 신이 꼭 왕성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기급이 천간에 벌어져 있으므로 정재가 부담스럽지 않고, 그 다음에 식신이 생재를 이루고 있습니다. 식신 생재만큼 반가운 것이 또 없더라. 그래서 이런 경우에 평생 식신 생재의 메커니즘이 잘 갖춰져 있어서 평생 사업을 했고, 사업의 성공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사업의 성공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 어, 임, 임대하는 그 글자들이 전부 다가 식신을 거들어주고 있고, 또 식신이 정재를 생해주고 있고, 재가 관을 생하고, 관과 인은 좀 떨어져 있었어요. 유정치문하다.
그 이게 재를 그 천간은 이제 분탈당하는 거니까.
예, 예. 재를 위에서 밑으로는 뭐 잘 못 뺏어먹죠. 재는 밑에 있어야 안 좋은 것이고, 화는 드러나야 좋은 것이다. 천간에 그 임수하고, 임수, 그 계수하고, 이놈들이 와가지고, 야, 정계 좀 먹자, 이러면, 어, 어, 임 한 쳐다봐봐라, 임, 임. 요 한 쳐다봐라, 이러면 정신을 못 차리고 쫓아가 버리는 거죠. 결국은 땅바닥에 놓여있는 도구와 수단이 식신이 발달되어 있고, 재를 생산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아, 자, 이 팔자는 언제 타격을 당할까요? 고통의 운은 가장 큰 고통의 운은 신이 되겠죠. 식신이라고 하는 중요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별이 깨졌을 때, 그 사람은 임신년에는 무조건 경제적인 타격을 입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자녀를 만났을 때는 어떨까요? 자녀를 만났을 때는 그냥 현금의 손상만 조금 있는다. 그래서 자가 겁재로서 훨씬 더 나쁜 신으로 알고 있지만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을 때는 뭡니까? 인목이 대번에 대번에 이리 와 해서 데려가 버리죠. 그리고 옥으로 다시 만들어버리죠. 어, 당장에는 흉으로서 분탈하더라도 자기가 둘 곳이 있는가 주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년보다 시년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고통 갈등을 만나게 됩니다. 그럼 대운에서 이런 게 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기와집이 와르르 하죠. 기와집이 와르르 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재벌의 몰락도 바로 이런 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 재벌이 되는데 신대운을 만났을 때 결국은 다 말아먹더라. 자, 그래서 식신정재가 아름다우니까 아무튼 점의 착고가 커지더라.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사주를 한번 봐주세요. 아, 그 밑에 있는 사주. 그 밑에 사주는 좀 어, 연구할 것이 있어서 제가 해놨는데요. 예, 팔자에 <clears throat> 기토일주의 월에 뭡니까? 식신 편재이죠. 자, 편재의 투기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편재를 감당하기에 땅바닥에 놓인 별들이 어떻습니까? 약하죠. 즉, 토를 도와주는 글자가 약하다. 천간의 정만 시에서 그 묘의 뿌리를 두고 도와주고 있죠. 그런데도 어, 평생 그 사업을 해가지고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는데 이 팔자의 성공은 그 식신정재가 갖추어져 있으니까 식신정재라는 도구가 있다는 것은 한번 떴다 하면 왕창 거둘 수 있는 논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힘이 약하죠. 힘이 약한데 이 힘을 결국 뭐에서 얻느냐면 바로 이 묘유산충의 거듭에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묘유산충.
유유상충을 거듭. 이건 뭐냐면 충이란 결국 뭐냐? 투쟁성이래요. 투쟁성. 투쟁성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투쟁성을 극대화시켜주는 거니까 어차피 기토가 어차피 이 요, 요 별 사이에서 전부 다 전쟁터이니까 전쟁터이니까 결국 내가 어느 곳에 의지할 필요도 또는 내가 노출되어야 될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나는 부지런히 요놈이나 벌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요런 사주, 사주는 뭐, 그 얘가 아주 드뭅니다. 아주 드문데, 여기 요놈 요놈의 작용 때문에 결국 요 기토가 대수를 갖다가 도착합니다. 그럼 이 사람은 투쟁성을 어떻습니까? 내사가 다 투쟁성. 요놈 요놈도 투쟁, 요놈 요놈도 투쟁. 요놈끼리도 사이 좋은 사이 나죠. 요놈끼리도 사이 좋은 사이 나는 거예요. 이런 팔자는 투쟁의 논리가 대단히 발달되어 있다. 현재가 눈앞에 보이니까. 지점장 매사를 잡고라도 결국은 돈 빌리네. 그 시의 정화가 편인이죠. 재능. 그리고 그 다음에 유유의 장생. 그래서 정화가 옆으로 세력을 벌릴만 하다는 것이죠. 저놈 믿고 결국은 요놈을 뺏어가는데 요놈이 뭐냐? 밥그릇이다. 그럼 밥그릇이 뭡니까? 흔들려 있죠. 흔들려 있어요. 그래서 흔들거리는 밥그릇이다. 그럼 뭐냐? 운수다 이 말이죠. 운수. 운수인데 물하고 친하다 해운업이다. 아지섬에도 그 뭐냐면 해운이라고 해도 됩니까? 일종의 해운이다. 밥그릇이 흔들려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하는 밥그릇이네요. 들고 다니는 전문 기술이라고 보기도 하고 또는 운수, 역마와 관련된 것이죠. 그래 이제 이런 경우에 묘운이 예를 들어서 거듭하여 온다. 예를 들어서 묘운이 거듭하여 온다. 이럴 때는 어떻겠습니까? 밥그릇을 쌓아보는데 묘를 거들어주니까 그런 경우에는 밥그릇이 대단히 불안해지게 됩니다. 결국 이런 팔자들은 전쟁터에서 기회를 포착한 것이다. 그래서 돈을 벌어간 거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법정 분배를 해야 되니까 이런 사주는 자빠지면 항상 바깥. 그래서 그 충은 삶의 혁명을 가져다 주지만 결국은 또 충이 끝났을 때 결국은 다시 또 쪼개야 되는 아픔을 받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따로 또 뒤에 그 뭐, 이 부분이 주목해서 논리가 나올 거지만, 이런 경우에는 동명의 신약을 권하지 아니한다. 둘 다 뭐냐면 자기 할 일을 잊고 있어요. 싸우기 바쁘다. 식신으로서 이겼고, 편관으로서 이겼고, 그놈하고 싸우기 바쁘다. 너희끼리 신나게 싸우라 이거죠. 아무튼 식신생재라고 하는 구조적인 메커니즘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상당한 많이, 많은 돈을 벌어보았다. 그래 보면 벌어보았다. 대운이 나쁠 때는 말아먹었다. 벌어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이 식신생재의 메커니즘입니다. 됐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에서 지금 어떤 수업 목표는 식신생재를 관찰하는 데 있는 것이죠. 관인상생으로 보기에는 뭡니까? 시에서 관인상생을 찾는 거니까 시에 있는 관인상생도 유에 의해서 흔들려 있습니다. 잘 쫓아가기 힘들게 되죠. 그럼 이럴 때는 힘이 대등하거나 비등할 때는 어느 쫓아가느냐? 오줌 싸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식신이 더 좋다. 편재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한번 보세요. 네, 식신인가 상관인가 병인가 한번 보세요. 팔자에 오가 상관이고 정화가 상관이 붙어 있죠. 필설, 예술, 기술의 재능을 가지고 왔다. 그것이 정, 그 변에 있는 정재와 편재, 편재와 친하죠. 정재와 친하다. 그 다음에 편재를 한번 가져볼 만한 논리가 시의 묘라고 하는 뭡니까? 세력이 있죠. 세력이 있는데 관과인이 하나도 없죠. 관과인이 없으니까 조직사회에 어울립니까? 못 어울립니까? 못 어울리게 되고, 상관이라는 것이 끝에 있으면 희미한 재능인데 인수로서 재화되면 진중의 계수로서 재화, 재화가 되면 되는데 진중의 계수가 뭡니까? 그를 밖으로 시원하게 드러나오지 못했죠. 그래서 빼어난 기술 또는 학문 학문성을 지닌 기술이 아니고 예술성에 가깝다. 그래서 필설도 되고 예술도 되고, 필설과 예술의 전공을 피아노 전공했고, 그 다음에 제도권 내에 직장을 갖지 못한 것은 관인이 그래서 부일학원업을 하고 일지에 편재가 있으니까 한번 큰 재물을 지어본 도 있겠죠. 도 있다. 그래서 여자분들 이렇게 시집 가셨습니까?
시집을,
어,
시집가기가 굉장히 힘들게 되겠죠.
대운이 신유로 하면
대운에서 오더라도, 대운에서 오더라도, 병오정미 무신기유죠. 병오, 정미, 무신, 기유대운에 의해서 오긴 오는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유운에서 결국 이 팔자는 뭐냐? 무식하게 보는 방법. 자식은 있는데 남편이 없다. 자식을 생산하기 위해서 결혼이 이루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내 품 안에 길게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두고 볼 수 없으므로 결국은 잠시 결혼이 있더라도 결국은 헤어지는 모양이다. 그 다음에 그, 그럼 자식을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데, 그러면 이 자식들은 누구냐? 너무 자식. 너무 자식을 키운다. 그게 학원을 키워요. 그 다음 봅시다.
이게 사주의 명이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어때? 예?
사주의 명이 안 되는 이유.
진중의 계수 때문이죠. 진중의 계수라고 하는 도덕, 그래도, 어, 숨어서라도 할 수 있는 인내 노력인데, 이런 경우에 만약에 진을 깨버린다든지, 어, 진을 그, 깨는 것이 아니고, 진 자, 그, 진 자체가 아니고 다른 글자라면 이런 경우는 이거 바로 깨죠. 인간 태왕의 인수로서 결국, 근데 이런 경우 인수가 드러나 있어도 결국 도덕성 없는 짓을 해요. 상관이 너무 왕성하기 때문에 인수가 너무 약한, 인수가 드러나 있는 것은 타격을 받을 도덕성이에요. 타격을 받을 도덕성. 이렇게 만약에 시에 계수가 드러나 있다고 합시다. 이런 경우. 뭐 계수가 드러나면 유금이 되는데 계묘라고 합시다. 이런 건 물론 없지만, 자, 이런 경우에는 한 번쯤은 타격을 입는다 이 말이죠. 계수가. 그리고 무라고 하는 별이 왔을 때 결국은 타격을 입는 도덕성이 되는 것이죠. 학문 학위를 이루는 것은 늦게라도 반듯하게 갖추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드러나 있음으로써 결국 분탈되어야 되는, 희생이 되어야 되는 것이다. 요거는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는 도덕성이다, 도덕적인 고통을 말하는 것이죠. 진중에 있는 계수는 노래하지만, 하는 자는 자기 맘대로 하지만, 숨은 학문이요, 숨은 도덕, 그렇게 교회 가가지고 촬영하고 돌아오겠죠. 그래서 숨은 도덕 정도밖에 주장하지 않으므로 빼앗길 도덕도 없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수단이 뭐냐? 식신이나 상관이 결국은 그 재를 생하는 수단이 된다. 그래서 결국 음, 이런 경우에 상관의 별이 가깝죠. 상관이 이렇게 기분을 광채 받고 있으니까 기술, 어, 예술적인 어떤 재능이 좀 드러나 있는, 그 상관에 드러나 있는 건 뭡니까? 수미한 것이다. 좀 추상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피아노, 교육 이런 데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본면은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팔자에서도 관인은 뭡니까? 시에 나가 있는데, 시에 관이 있고 일에 인수가 있죠. 시에 관과 인수가 있다. 시에 관과 인수가 있으니까 관인이 상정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시에 관은 애석하게도 시에 있는 것도 문제뿐만 아니라 공망이라는 점이 나옵니다. 수뢰가 공망이죠. 수뢰가 공망이다. 그래서 어, 관인이 매끄럽지 못하다. 그 다음에 그걸, 그걸 생각하고 관인이 일단 매끄럽지 못하고, 그 다음 식신생재를 한번 봐보세요. 뭐 술, 술도 사실은 어, 공망이 들어가죠. 공망인데 공망은 되었을지라도 어떻습니까? 수미한 바가지를 일단 덮어치고 왔다. 그래서 어, 식신생재가 더 어, 유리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팔자를 지배하고 있는 큰 논리가 식신생재에 있는 모양에 더 가깝다. 팔자에 그 다음에 인이라고 하는 임수가 있으니까 연에 있는 편재를 장악해보고 싶다. 그래서 조직생활이 아니고 자기 사업에 자기 사업 중에서 뭘 사용한다고 도구를 식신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식신과 관련된 것은 먹는 것과 관련된 것이다. 요식사업이 되는 것이죠. 신과 술 사이에 또 우가 연행되어 와서 상당한 재물을 모을 것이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남자 팔자를 한번 보십시오. 그 팔자에서도 관이 없지요. 그렇죠? 관은 없고 인수가 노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연하고 시에 자수 자수하는 이런 경우에는 도리어 그 신, 몸이 튼튼한데 가을 겨울 겨울 골목이 놓여 있고 여름 봄 골목이 너무 약하죠. 봄이 갑이고 여름이 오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오를 데리고 놀아야 되겠는데 비겁이 잘 차 있으니까 결국 식신을 채택해보고자 한다. 근데 식신은 뭐에 놀고 있습니까? 신금이라고 하는 절지에 놓여 있고 갑목에 의해서 흔들려 있다.
그래서 부득이 편인으로서 겁재를 묶어, 묶어서 결국은 지금 오화를 보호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편인은 기술, 기술업으로서 결국은 재물을 보호한다. 금속 기계 제조업. 재를 선택하는 방법이 식신이냐 상관이냐 편인이냐 하는 거죠. 인수일 때 예를 안 드는데 보통 인수일 때는 얘는 대체로 그 글과 항목 아닌데 자격 사업이나 어, 임대, 땅바닥에 있는 인수는 임대의 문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임대 사업이. 그 다음 가봅시다. 식상이 순포 재성이 노출된 경우의 해석. 요 팔자가 오행이 삼위가 빠진 거죠. 오행이 석자가 빠진 거죠. 자, 그 팔자를 한번 봐보세요. 잘 감상을 한번 해보세요. 감상이라는 표현이 이상하지만, 음, 음, 어떻습니까? 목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봄기운이 가득했고, 토도 가득했다. 그런데 비겁이 이렇게 많은데, 무토는 을목에 뺏기고, 무토는 금목에 뺏기고, 축도 결국은 정효나 인에 의해서 분탈되니까 이런 사주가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이런 사주를 보고 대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대부는 알아야 됩니다. 대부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이런 별들은 요 비겁들이 전부 뭐라 봅니까? 비겁의 역할을 하긴 하지만 대기조입니다. 대기조. 여기 보면 대기조. 화운만 왔다 하면, 화만 왔다 하면 몇, 몇 개의 불이 됩니까? 불꽃처럼 피어나겠죠. 화운이 와서. 어, 대운이 어디로 갑니까? 병진, 정사, 묘, 기미, 경신 이렇게 되죠. 경신, 신유대운 이제 이렇게 아마 경신 신유로 넘어갈 건데, 신유, 임술, 요 대운에, 요 대운, 사오미 대운에 소년 시절부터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모았죠. 왜 그렇습니까?
이 왕성한 목기를 전부 다 노출시켜서 전부 이 흙들을 혼나게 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목은 뭡니까? 생목입니까? 사목입니까? 생목이죠. 생목의 기운이 사오미에 활발합니까? 활발하고 지역도 무성하고 화도 만발하고 꽃도 만발이거든요. 만발하니까 토성이 되면 한참 좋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 사주가 지금도 모 동네에서 새로 갖고 공부하고 있는 사주죠. 근데 요운이 오면 어, 신유운에 많은 재산 변동하는 걸 겪어야 될 것이고, 왜 그러느냐? 어, 요 병신운 같은 경우에는 을하고 묘하고 결국은 합을 일으키는 작용을 하죠. 그래서 어, 화운은 끝났지만, 화운은 끝났지만 큰 변변은 일으키지 않는데, 신유운이 왔을 때는 이게 묘라고 하는 록을 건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강한 것은 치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더욱 이빨하니까 폭발하는 모양이 되죠. 그래서 요운에 다행히 이 축의 작용으로 그래도 그들 다 그들은 안 됐던 거죠. 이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되겠습니까? 결국은 재물에 계속 정체를 겪어야 되는 그런 운입니다. 계해에 들어가서는 유명이 이런 팔자도 대발의 씨앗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럼 종목은 그러면 왜 금속 기계냐? 축이라고 하는 것이죠. 축은 토부동산입니다. 토부동산입니다. 명암은 축풍의 신금. 어차피 드러난 조직 사회는 없죠. 인수도 숨어가지고 있죠. 관도 숨고 인도 숨어 다 합니다. 그 다음 식신도 숨어. 근데 왕성한, 왕성한 것은 왕성한 것의 식상을 최대한으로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축풍의 신금이 편재가 놓은 자리니까 명암 짓기 좋으니 금속 기계요. 그 다음에 축은 또 그 자체에서 부동산이죠. 그래서 명암은 금속 기계업을 했지만 사실은 부동산으로서 큰 돈을 모았다는 것이죠.